안녕하세요, 제국의아이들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제국의아이들입니다. KT 미디어 허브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스타런처가 드디어 런칭됐다고 합니다.
네. 와, 스타런처.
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스타 런칭이 정말 대박나길 기원하겠습니다.
예.
영상을 보고 계시는 팬 여러분들도 남들과는 다른 저만의 스마트폰을 스타일로 한번 바꿔보세요.
네. 와우.
네, 저희 제국의 아이들의 최신 일정과 뮤직비디오, 고화질 사진들을 내 휴대폰에서 볼 수 있는 멋진 테마가 가득가득하다고 합니다.
아, 그렇군요.
여러분들을 위한 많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
네.
기대하셔도 좋고요. 저희 제국의 아이들도 곧 인사드릴 텐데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 바라겠습니다. 제국의 아이들 화이팅!
화이팅!
스타런처 화이팅!
화이팅!